안녕하세요, 루넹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뵙죠? 제가 그동안 좀 아팠어서요. 그래서 오랜만에 돌아온 저를 위한 컨텐츠 10분 만에 컨텐츠입니다. 10분 만에 컨텐츠란 약간 10분 안에 할 수 있는 거를 정해놓고 그 미션을 행하는 컨텐츠인데요. 오늘 할 10분 만에 컨텐츠 주제는 바로 모험 모드로 살아남기. 모험 모드가 뭐냐? 지금 손 움직이고 계신 거 보이죠? 근데 나무가 캐지지 않아. 모험 모드는 블럭 같은 거를 절대 부실 수 없는 그런 모드인데요. 이거 왜 부서지니? 봐봐, 봐봐. 아무리 이래도 부서지지 않아. 잔디도 부서지지 않고 뭐 이런 게임 모드입니다. 그리고 약간 그냥 살아남는 건 너무 노잼이니까 여기에다가 difficulty 지금 하드, 제가 어려운 모드로 설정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 time set night 밤으로 바꿀 겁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보시죠. 10분 시작! 밤이 됐습니다. 자, 이 모험 모드의 아주 좋은 장점. 사람, 아, 야야야야야. 몹들을 때릴 수 있다는 건데요. 야, 너무 빠르잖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하! 야! 이 자식. 얌전히 죽으라구. 소고기를 손쉽게 얻었다고 한다. <gasps> 저기 진짜 멋진 곳이 있는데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30초가 지났죠. 10분 만에 뭐 살아남기만 하면 되는 컨텐츠라 약간 쉬울 것 같이 느껴져요. 아, 뭐 쉽겠죠. 이게 뭐 flag가 되겠어요? 점프, 점프, 점프. 뭐 이런 점프맵은 저한테 식은 죽 먹기죠. 아, 이쪽으로 점프, 슈, 어? 슈, 아, 슈, 으씨. 좋아, 가자. 오, 진짜 몬스터 한 마리도 안 나오는데? 막 나오는 거 맞네. 몬스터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몬스터에게 다가가지 않겠습니다. 튀어! 이쪽, 이쪽. 아, 잠시만, 저쪽에 고기가 많거든요? 하드모드라서 약간 배고픔이 빨리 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를 넉넉하게 잡아야 된다는 그런 말이죠. 야, 너 말고, 너 말고! 야야야야야! 야, 내 소에 이런. 아, 야. 저기요, 아저씨, 다가오지 마세요. 아, 술 취해가지고. 아, 여기, 여기. 아저씨 집 아니에요? 아저씨, 집 가세요, 집. 아, 집 가. 어우, 집 가. 집, 집.
야야야, 집 가라고, 집 가! 집 가, 집 가, 집 가! 아싸, 고기 하나 득템. 야, 오, <laughs> 이거 무슨 한 마리씩 늘어나는데요? 아메바야? 오케이, 5개. 자, 쪼소 하나만 더 잡읍시다. 하, 야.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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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오, 야야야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2분밖에 안 됐는데 난장판이야 무슨. 아, 주변에 침착하게 아저씨들을 보지 말고요. 아저씨들 일로 와봐요. 아저씨들 배고프세요? 일로, 일로, 일로. 자, 소고기 드릴게. 아, 그래, 숙취해소엔 소고기가 짱이라면서요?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일로. 아저씨들 천천히 오세요. 오오, 예, 예. 아, 때리지 말고 아저씨. 왜 이렇게 손이 난폭하시대? 아저씨들, 자, 선물 하나 드릴게요. 튀어! <laughs> 오케이, 손쉽게 조약돌 한 개를 얻었다. <laughs> 닭이다. 쏙. 하. 아까 데미지를 입었으니까 이제 제가 맨손으로도 쉽게 죽일 수 있는 아저씨죠, 이제. 아, 약간 쉬운데요? 하드모드 맞아? 아, 좋아, 좋아. Creeper가 있다. 일단 후퇴한다. Creeper로 한번 나무 얻어볼까요? 나무? 야야야야, 저건 아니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에겐 creeper 형님이 있다고. 잠시만, creeper님 어디 계세요? 일로 와보세요, creeper님. 야야, 미안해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 잠시만, 약간 불안. 오, 저거 뭐예요? 아우, 예, 예. 오, 예. 오, 뒤에 뭐 와요? 자, 일단은 아주 맛있는 아저씨의 고기를 먹어주고, 약간 어감이 징그러워요. 소를 잡아줍니다. 나의 또 설마 모험 모드에는 블럭 설치도 안 될라나? 에이, 설마. 와, <laughs> 설치가 안 돼. 아, 이러면은 말이 달라지지. 약간 조합을 하려면 좀 많은 과정이 필요하다 이건가? 한번 가볼까 그럼? 그래프 아저씨, 블록 좀 터트려봐요. 이거 하나 주라고요? 안 돼. 하나 터트려봐요. 아, 야야, 터트려봐요 한번 아저씨. 감사합니다. 블럭을 손쉽게 얻었지만 흙블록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연어다. 아니야, 버려. 이쪽으로 뛰고 이쪽으로 뛰고. 약간 꿀팁이 이런데 올라갈 때는 F5 누르는 게 아주 쉬워요. 근데 우리 무서운 엔더맨 아저씨가 있으니까 좀 고개를 숙이고 갑니다. 양이다. 난 양을 좋아해. 왜냐면 맛있으니까. 우와! 뭐야? 누구야? 누구냐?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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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나요? 계시나요? 똑똑. 안 계시네? 손쉽게 당근을 얻었다. 나무다! 실이랑 인텐트 병이 있으니까 이건 숑! 한 번에 3레벨이 올랐고. 여러분, 약간 위험한데요? 이거 어쩌죠? 약간 갇힌 느낌인데? 일단은 소고기 한 입 샥 먹어주고. 아저씨 먼저 갈게요. 하, 난 닌자. 와, 생각보다 아저씨가 주변에 많네. 밑에도 있고. 아저씨, 아저씨 어디 계세요? 주민 아저씨 밑에 갇히셨나? 뛰어! 호호, 호하. 쇠뇌를 얻었으니까 한번 저를 괴롭혔던 스켈레톤 아저씨 한번 잡으러 갈까요? 근데 우리 스켈레톤 아저씨가 보이지 않는데 너는 아저씨, 아저씨, 와리가리. 아하, 나를 잡을 순 없디. 응, 못해, 응, 못해, 응, 못해. 무빙! 와, 무빙! <laughs> 와, 100점 만점에 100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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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따. 야, 이거 어떻게 써요? 아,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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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어떻게. 싸워라, 싸워라. 둘이 싸우라고요, 아저씨. 허. 아, 야, 야, 안 되잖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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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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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미안, 미안, 미안. 아, 오. 오, 아저씨. 아이. 살려주세요. 오이, 미쳤다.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도대체. 와. 이렇게 쉽게 써지는데 왜 난 안 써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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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전을 한 다음에 슉. 아유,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죠? 아, 나있다. 스스로 잡은 고기. 냠냠 쩝쩝 맛있게 먹어버리고. 자, 이쯤에서 다시 밤을 만들어줍니다. 슝. 오! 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쫓아와? 이 자식이! 아야요, 너무 많이 달아요. 여우네. What does your fox say? 고기 냠냠 쩝쩝. 야야야 야야야, 왜 이렇게 스토커야? 스토커 스토커. 이 스토커 자식. 우와 씨. 오, 야야야야야야야, 진짜 스토커 아니야. 루넹이 없다. 올라가는 길이 없쥬. 이쪽으로 가면 없쥬. 이쪽으로 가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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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저씨, 한 대만 때리지 말아주세요. 아파요. 어디야? 뛰어 뛰어 뛰어. 야야야, 이쪽 거기잖아. 아, 오, 살았나? 잠시만, 이거 뭔가 flag인 느낌이? 어허, 고기 고기. 예, 하, 와리 가리 와리 가리. 10분 넘었어. 이렇게 해서 10분 안에 컨텐츠 모험 모드로 생존하기 컨텐츠 완성. 아, 이제 잠시만요. <laughs> 꺼야 되는데, 녹화를 종료해야 되는데 끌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다음에 좋은 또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10분 안에 하면 좋을 것 같은 미션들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할만하다, 이건 할만하다, 그런 거를 이제 적어서, 골라서 제가 미션을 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나중에 봐요. 아씨, 한 대만 때려봐. 아.